다사다난했던 2022년 한 해의 마무리 잘하고 계신지요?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태원 참사 등 유난히 힘들었던 한 해, 낙심과 절망이 깊어지는 연말에 따뜻한 사랑과 위로를 전하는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바로 찬양치유사역자 이순희 목사의 8번째 콘서트가 열려서 저무는 한 해의 아쉬움을 달래고 지친 성도들의 마음도 위로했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는 매력적인 목소리의 주인공, 바로 이순희 목사입니다. 이순희 목사의 찬양 콘서트가 지난 12월 17일 백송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송년 콘서트는 최근 발매한 찬양집 3집을 기념하고 한 해 동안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선물로 마련됐습니다. 찬양 콘서트는 성령을 주제로 한 1부와 찬양집 3집에 수록된 곡 위주의 2부, 찬송가 메들리와 성탄 캐롤 등 모두 3부로 꾸며졌습니다. 이순희 목사는 송년 찬양 콘서트에서 시종일관 풍부한 음량과 힘있는 목소리로 관객들을 들썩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신나는 곡으로 좌석에 앉아있던 관객들을 일으켜 세우고 또 눈물까지 흘리게 하는 진한 감동은 이순희 콘서트에서만 맛볼 수 있는 감흥입니다.
항상 미국에서 그 화면으로만 봤었는데 여기 와서 직접 찬양 콘서트를 보니까 실감나고 은혜스럽고 훨씬 감동적이었고 너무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게스트 출연자들의 수고로움도 무대를 빛나게 했습니다. 서울 팝스 오케스트라 색소포니스트 이만석 집사는 김종철 색소포니스트와 함께 아름다운 듀엣곡을 선보였습니다. 또 백송교회 차유미 목사와 김성민 청년, 윤은정 전도사, 두나미스 찬양단과 백송교회 부목사 찬양단, 백송 오케스트라가 게스트로 참석해 콘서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김성민 청년은 참 빛이라는 곡으로 감동을 끼쳤습니다. 대림절 기간에 꼭 맞는 곡을 선곡해 성탄을 향한 기다림이 더해졌습니다. 특히 마지막 3부에서는 성탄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 전체 관객들과 함께하는 무대도 만들었습니다. 이순희 목사와 관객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 기쁘다 구주 오셨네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등을 불렀으며 마지막에는 모든 출연진이 무대에 올라 실로암을 합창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이순희 목사의 찬양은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을 달래고 낙심과 상처로 지친 성도들에게 잊지 못할 또 하나의 추억을 선사했습니다.